아니면 하나 붙이고 늘 때 하나 젖혀두고 막을 때 날일자. 젖혀두는 교환을 하는 이유는 상대방 진영이 어차피 지금은 침투할 수가 없으니까 악수가 아니다 이거죠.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요 교환을 함으로써 나중에 삼 삼 침투를 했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끊는 순간에 이걸 단수를 칠 수 있게 되는 거죠. 요게 없으면 막으면 끊을 수, 바로 끊을 수가 있잖아요, 백이. 근데 이 교환이 되어 있으면 지금 백이 여기서 이거 끊을 수 있습니까? 물론 끊을 수는 있죠. 손해를 보면서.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붙이고 늘고 요거 하나 교환한 다음에 날일자 지키는 것도 일종의 귀를 지키는 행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주의할 점이 뭐냐면 젖혀서 막는 교환을 함으로써 여기가 굳어진단 말이에요. 조금 단단해져. 한마디로 이쪽 모양에 내가 추가적인 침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악수 교환이 됩니다. 근데 지금처럼 여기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붙이면 잡히니까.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는 아낌없이 해도 괜찮다 이거죠. 요게 유일하게 주의사항입니다.